자, 이백구십일 번이요. 오른쪽 그림은 이차함수와 삼차함수의 그래프이다. 지금 그래프가 어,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좀 자세히 보시면 근들을 다 주어져서 그래프의 식을 세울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일단 에프엑스부터. 에프엑스는 이차식인데 영과 어, 오를 지나죠. 그래서 에이엑스 마이너스 오 이런 식으로 식을 세울 수 있고, 지엑스는 영과 삼과 육을 지나네요. 그래서 뭐 bx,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육 이렇게 한다. 앞에 a와 b는 뭔지 모르겠지만 어, 아래로 볼록 그리고 증가함수 있기 때문에 영보다 크다라는 건 알고 있겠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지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도 구할 수 있다. 어, 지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는 교점이잖아요. 그래서 영, 사, 칠 이렇게 다 나와서 얘는 씨엑스 어, 사, 칠이지? 사, 엑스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된다. 얘도 마찬가지로 영보다 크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요 식을 이제 풀어줄 건데, 얘는 지금 에프엑스분의 지엑스, 지엑스 이렇게 되니까 음, 얘는 지엑스분의 에프엑스 치환을 해야겠네요. 치환을 어, 그냥 편하게 t로 하겠어요. 음, 어떻게? t는 에프엑스분의 지엑스 이렇게 된다. 그래서 t의 제곱 마이너스 t 분의 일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t가 영이 아니다 가정하고, 어, 우리가 아니 일단 가정하고 뭘 해야 되지? 얘는 요게 좀 헷갈릴 수 있겠구나. 얘를 t로 해도 되고 에이치엑스라고 따로 함수식으로 바꿔도 되겠다. 근데 아무튼 간에 제곱을 곱해야 돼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t의 제곱, 이쪽에다가 t의 제곱 이렇게 곱한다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t의 사승 마이너스 t는 영 이렇게 된다. 어, t의 제곱을 하는 이유는 뭐죠? 이 t라는 것은 함수식이기 때문에 어, 완전 제곱 형태를 곱해주는 거야. 그죠? 어, 이게 숫자면 그냥, 그러니까 숫자라고 생각하면 t만 곱하면 되는데, 얘가 함수식이기 때문에 뭐뭐의 제곱 형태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러니까 에프엑스의 제곱, 지엑스의 제곱을 곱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이렇게 식을 정리한다. 그럼 t로 묶으면 t의 삼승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t, t 마이너스 일, t의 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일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 얘는 항상 양수죠. 그래서 없어진다. 그래서 결국 범위가 t, ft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온다. 그러므로 얘는 t가 큰 거보다 크고 작은 거보다 작다니까 영보다 작거나 같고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데, t는 영이면 안 된다고 아까 조건에서 나왔죠. 그래서 t는 영보다 작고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다. 그럼 원래 식을 그대로 써줘서 에프엑스분의 지엑스 영보다 작다. 에프엑스분의 지엑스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그럼 에프엑스는 아까 뭐였지? 어, 에이엑스, 엑스 마이너스 오분의 지엑스는 비엑스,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x는 이렇게 지워지고 a, b는 모두 양수니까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을 곱해요. 그래서 x가 오가 아니다라는 조건이 생성되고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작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삼, 오, 육 증가함수 삼, 오, 육인데 영보다 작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조건에서 하나, 일 번 조건 x는 삼보다 작다. 그리고 오보다 크고 육보다 작다. 이런 값의 범위가 하나 나온다. 그리고 두 번째 얘를 풀어주겠어요. 얘도 에프엑스 제곱을 곱하면 에프엑스의 제곱 지엑스 에프엑스 이렇게 나온다. 얘는 이렇게 묶어줄 수 있겠죠? 일로 넘겨줄게. 에프엑스 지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된다. 그럼 에프엑스가 아까 에이엑스 엑스 마이너스 오였고 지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도 구해놨어요. 아까 이렇게 뭐였지? 여기 이렇게 구했죠. 그래서 얘는 씨엑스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칠 그래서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된다. 그럼 에이씨엑스의 제곱까지는 그냥 지워줘도 되겠다. x가 영이 되네. 일단 요거 하나 남겨두고 그 다음에 나머지 계산하면요. 음, 얘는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칠을 푼 것과 똑같으니까 사, 오, 칠 이렇게 된다. 사, 오, 칠 이렇게 계산하면 사보다 크거나 같고 x가 오보다 작거나 같다. 그리고 칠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하시면 된다. 음, 조건에서 조심할 게 뭐가 있냐면요. 에프엑스가 영이 되면 안 된다의 조건이 있어요. 그래서 x는 영이 안 되고 어, x는 오가 안 된다. 이 조건이 있어야겠죠. 그 다음에 아까 t는 영이 안 된다의 조건에서 에프엑스, 지엑스가 영이 안 돼야 되니까 지엑스에 해당되는 조건은 x는 영이 안 되고 x는 삼이 안 되고 x는 육이 안 된다. 이렇게 얘들을 좀 찾아주셔야겠어요. 그래서 이 범위 다 고해서, 고려해서 한번 풀어보자. 일 번 x는 삼보다 작다. x는 오, 육 사이다. 이렇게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x는 사, 사보다 크고 오보다 작다. 오는 안 되니까. 그 다음에 칠보다 크다. 육, 칠. 칠은 색칠해도 되겠네. 이렇게 칠이 된다. 음, 이게 해의 범위예요. 네. 삼 안 들어갔고 육 안 들어갔죠? 어, 중간에 영 이렇게 안 들어가겠네. 영 이렇게 비어 있어야겠다. 영. 네, 이게 해의 범위다. 그럼 얘가 사. 네. 그러면 뭘 구하라는 거니? 집합의 원소가 아닌 모든 정수 x값의 합. 그러니까 여기서 포함되지 않은 정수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 그러니까 영, 삼, 오, 육 이렇게 더하시면 되겠네요. 영, 삼, 오, 육 얘들을 다 더하시면 되겠다. 그럼 얘는 십사 이런 값이 나와요. 문제가 되게 특이하다. 아무튼 이렇게 범위를 다 구해서 이걸 제외하고 난 정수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중간에 이렇게 치환해서 문제 풀고 항상 이 치환을 하더라도 제곱을 곱해야 된다. 꼭 기억하세요. 분모의 제곱을 기억 곱한다. 어, 요거 좀 틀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조건, 중간에 이렇게 그 분모가 영이 되는 조건, 그 다음에 분자에서도 이 식 자체가 영이 되면 안 되니까 이건 또 지엑스가 영이 되는 조건도 쓰면 안 된다. 해서 이렇게 값을 구하시면 됩니다.